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트라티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번 주 초반에 찍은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씨이오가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현 이번 주 단위의 향후 개발 일정 계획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이다라는 거. 자, 그런데 목요일인 지금까지 아직까지 정식적인 공개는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현재 이게 언제 공개될지 일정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이걸 잘 보고 그 다음까지 남아있는 것들을 보게 되면은 어? 야, 이거 최근에 횡보는 힘을 모으려는 것이었구나. 한 번 더 치고 갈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핵심 내용이 뭐가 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앞까지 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싹 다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수익을 못 보고 있다? 그럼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무엇이냐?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에 스택스 삼천삼백육십 원에 삼천칠백육십 원 십이 퍼센트 보자 안내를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스택스였냐? 일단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수요 때문에 관련 테마에 돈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죠. 그런데 같은 계열로 엮이는 종목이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에스브이 이런 종목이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어땠죠? 싹 다 조용했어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근데 스택스는 나홀로 그 이전부터 추세를 잡아가는 모습이 보여졌고 이미 나는 대장이다라는 걸 몇 번이나 증명을 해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알겠지만 여러분, 이런 시장에선 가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이 갑니다. 야, 이런 상황이라면 돈이 여기 몰리면 앞으로도 계속 몰릴 것이기 때문에 조금만 조정이 나오면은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내 때마침 어떻게 되었다? 정확하게 여섯 시까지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저는 이 아래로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왜 반감기가 눈앞까지 다가왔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난 다음 결과를 보면 우리 목표 삼천칠백육십 원 봤는데 여기 그대로 돌파를 하면서 사천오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순간에도 옆으로 횡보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목표했던 곳 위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이 퍼센트는 먹고 나올 수 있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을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스택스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오 분에 셀로 천팔십 원에 천이백사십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땠다? 얘는 지금 뭐 가격 빠지지도 않습니다. 목표했던 천이백사십 원 돌파하고 현재 천삼백오십 원 이 부근까지 올라가고 현재 횡보도 천삼백 원 위에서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럼 걸어놨으면 얘도 십오 퍼센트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그러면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 혼자 돈을 못 번 것 같다. 그러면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꾸준하게 참고하시게 되면은 그러면 여러분 참 큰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한번 보시고요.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고, 대신에 그렇게 해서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어떤 내용이 발표가 되었다. 개발자의 발표 이후에 공식 채널을 통해서 금요일에 ZK 레이어 투 솔루션을 발표할 것이다 라고 공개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야, 이것만 하더라도 이더리움 migration으로 굉장히 속도가 난다라는 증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어, 야, 이거 이월 다시 그 이전부터 이야기가 됐던 토큰 swap까지도 완벽하게 이 일정 맞춰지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삼월 이십일일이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그러면 과거에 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꾸준하게 급락 이후에 올라갔던 걸 생각을 한다면은 이번에도 이 남은 기간 동안에는 추세 잡히면서 엄청나게 크게 크게 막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건 힘들지 몰라도 이 구간까지는 쉽게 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과거 사례를 통해 고래의 성향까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미래 전략을 구성하는 건 절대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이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심플하게 내일 발표되는 내용을 통해 가지고 이게 확실하게 미래에 기대감을 주는 부분이 보여지게 된다면 한번 노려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삼월 이십일일 이게 메인 이벤트잖아요. 이때 전까지 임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추세 타면서 우상향 노려보자. 그리고 나서 mainnet 딱 관련해가지고 migration이 임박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은 그때 이제 급등. 그런 다음에 일정 끝나면 조정 나오잖아요. 예, 팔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팔고 난 다음에 또 바닥을 잡으면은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업이 좀 잘 되고 그리고 이제 덴쿤도 중간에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V자로. 근데 그건 나중에 가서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당장은 이렇게 한 달 정도는 꾸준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걱정하고 지금 여기에 집중을 하도록 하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스트라티스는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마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라고 하더라도 이걸 또 직접 하려고 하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하지만 이 내용을 보시면 어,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없네. 그냥 일정만 잘 잡고 여기서 차트 디테일 몇 가지만 지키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손을 놔버리면 나중에 올라갔을 때 되게 후회하는 행동이 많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기에 저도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이건 도움 드릴게요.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스트라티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들 그냥 쉽게 보시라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방금 말씀드린 부분들 아예 숫자까지 다 적어놨고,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도 적긴 했지만 이걸 복잡하면 또 헷갈린단 말이에요. 쉽게 볼 수 있는 이러한 제가 보는 시선들도 다 적어놨으니까 이건 여러분들 취향껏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했다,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끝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네 종목만 계속해서 지지부진한데 남들 다 지금 수익을 먹고 있는 장세다 보니까는 아 이게 계속 길어진다. 너무나도 심적으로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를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가 있었냐? 자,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에 스택스 삼천삼백육십 원에 삼천칠백육십 원까지 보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택스였냐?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이슈 때문에 엄청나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런데 같은 계열로 엮이는 종목이 이캐시, 비트코인 캐시, 에스브이 골드 이런 쪽이거든요. 근데 최근까지 계속해서 조용했어요. 근데 스택스 혼자만큼은 이들 조용할 때에도 나 홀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나는 대장이다라는 걸 시장에 꾸준하게 어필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런 시장에서는 가는 종목이 더욱더 훨씬 더 많이 갑니다. 그러니까 대장이면은 그냥 순환매로 이렇게 나눠주는 것보다도 나 홀로 올라갔을 때 더 많이 올라가는 모습 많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잡으면 스택스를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관심 종목에 넣고 있었는데 때마침 어떻게 되었다? 조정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었고, 반감기에 대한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신있게 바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었다?
제 생각이 정확하게 맞았는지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목표했던 삼천칠백육십 원 그대로 돌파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사천백 원 중반에서 왔다 갔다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아, 최소 십이 퍼센트 먹고 나올 수 있었고 조금 더 끌고 갔었더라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스택스만 있었냐? 그건 아니죠. 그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오 분에 오늘의 코인으로 셀로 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셀로는 또 어떻다? 얘는 심지어 고점에서 빠지지도 않습니다. 천삼백오십 원까지 올라가고 현재에도 천삼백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천이백사십 원에 걸어만 놨더라도 어, 십오 퍼센트? 정말 쉽게 쉽게 달성이 가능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렇게 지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나 혼자 돈을 좀 못 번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오늘의 코인 참고하셨을 때 상당히 큰 힘이 될 것 같은데, 자, 저와 함께하는 방법 안내 드려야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을 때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마음에 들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